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게 가인지 캠퍼스라는 곳에서 제가 지금 경영 쪽 관련해서 이제 매월 구독 서비스로 다양한 강연들을 듣고 있는데, 제8회 경영전략 컨퍼런스를 12월 2일 날 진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2023년 기업의 성장 전략 관련해서 이제 변화를 기회로 만드는 2023 경영전략 5가지, 이제 서울대 김난도 교수님이랑 배민의 한영수 CCO님, CNT테크의 전화상 대표님, 한양대의 홍성태 교수님, 그리고 가인지의 김경민 대표님, 이렇게 5분이 비즈니스 트렌드, 조직문화 HR, 그리고 기업 상장 투자, 기업 브랜딩, 경영전략 OKR, 이렇게 해서 총 5개의 주제로 컨퍼런스 진행을 하시는데, 김난도 교수님이야 워낙 유명하신 분이죠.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을 이제 매년 저처럼 이제 마케팅 관련된 사람들은 꼭 1년에 한 번씩은 이 책을 읽고 이제 전망을 해보면서 이제 올해 어떤 것들이 트렌드로 자리 잡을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저뿐이 아니라 마케팅 관련된 많은 직종에 계신 분들이 이 책은 꼭 매년마다 읽고 계시죠. 김난도 교수님께서 2023 트렌드 그리고 경영자의 과제라는 주제로 이제 컨퍼런스를, 배민의 한명수 CCO님은 이제 직원 만족과 경쟁력 둘 다 잡을 수 있습니까? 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시고, 그리고 CNT테크의 전화상 대표님은 국제 정세에 따른 스타트업 투자 생태계 변화에 대한 주제로, 그리고 한양대 홍성태 교수님은 유니콘들의 핵심 브랜드 전략, 이것도 이틀간 다시 보기 3일 4일 이제 볼 수 있게끔 열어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민지 컨설팅 그룹의 김경민 대표님께서 OKR의 파도 위에서 서핑하는 방법. 저희 회사에서도 지금 OKR 관련돼서 좀 대표님께서 좀 혈안을 두고, 이제 저도 이제 나름 OKR이 뭔지에 대해서 좀 배워보고 적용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정말 쉽지가 않아요. OKR이라는 걸 이 작은 조직에서 과연 이렇게 어떻게 쓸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어느 정도 이 조직이 커지기 전에 OKR도 도입을 결국엔 되어야만이 나중에 사람들이 많아지고 할 때 별 문제가 없어지겠죠. 가인지 캠퍼스 같은 경우엔 21년간 3,400여 개의 기업을 컨설팅한 곳이고, 그 연말이 되면 내년 사업을 계획하는 것에 어려움 느끼는 분들이 많다 보니 이런 매년 경영전략 컨퍼런스를 벌써 8회가 되었죠. 보통 이게 온라인 참석권 한번 하려면은 57,000원인데 월 정기 결제로 이 컨퍼런스도 이용할 수 있고, 또 그 외에도 이제 가인지 캠퍼스 같은 경우에 이제 트렌드나 비즈니스 사례나 전략 마케팅 조직 문화라던가 아니면 리더십 자기개발이라던가, 그리고 프로그램별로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제 MBA 과정도 있고 채용 관련된 얘기, 아침 경영 브리핑, 그러니까 가인지 북클럽이라고 해서 또 이제 그 책을 같이 읽으면서 뭔가 북토크도 할 수 있는 그런 강의들도 준비가 돼 있고요. NFT 관련된 강연도 이제 들을 수 있고, 뭐 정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사실 이 가인지 멤버스가 된 이유가 이 컨퍼런스에 대해 참여를 하고 싶었던 것도 있지만, 지금 이제 회사에서 이사로 재직을 하다 보니까 배울 것도 많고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 가인지 캠퍼스에서 강의를 듣기를 시작을 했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임원으로 지금 일하시는 분들 그 외에도 그냥 팀장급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신입사원분들까지 대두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또 MZ세대와 그 저희 세대의 뭔가 그런 갈등이랄까, 뭐 제 윗세대 분들은 당연히 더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부분들을 좀 격차를 좁힐 수 있는 강의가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인지 캠퍼스에 이제 멤버십 가입을 했죠. 지금 보면은 일단 멤버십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덜 해드렸는데, 월 19,000원에 이 방대한 강연을 무료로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꽤 메리트 있는 멤버십이라고 생각을 해요. SWOT 분석, 상품 문구, 표시광고법, 세일즈 언어 전략 4가지 들을 게 정말 많습니다. 가인지 캠퍼스 미리 멤버십 해놓으시면 이런 컨퍼런스를 지금 무료로 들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살펴보시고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